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율법주의자들에게 미혹된 갈라디아 성도들을 책망하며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영의 말씀을 받은 경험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바울은 앞선 절에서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라 설명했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너무나 분명한 사실인데 왜 다른 복음에 흔들리고 있냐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갈라디아 성도들의 모습에 대해 어리석다고 말하는데 이 어리석다의 원어는 현명하지 못하다, 분별하지 못하다라는 뜻으로 무엇이 진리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며 갈라디아 성도들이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라 듣고 믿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령의 원어는 정확히 말하면 토 프뉴마로 그 영이라는 뜻입니다. 신약의 프뉴마에 대해서 대부분 성령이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성령은 거룩한 영이라는 뜻의 하기오스 프뉴마로 쓰이고 오늘 본문에 나온 토 프뉴마는 그 영이라는 뜻으로 오늘 본문에서 앞선 맥락을 보면 예수님의 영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영은 예수님의 영이 담겨있는 그분의 말씀과 가르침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개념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 들음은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설명하며 예수님의 말씀으로 듣고 믿게 되는 것에 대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영의 말씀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 또한 앞선 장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영의 말씀을 듣고 믿어 그의 길을 따라가는 행위를 포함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율법의 행위는 이러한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행위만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여기는 낮은 차원이었기 때문에 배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삼 절에서 말하는 성령 또한 그냥 푸뉴마로 쓰여 앞서 말했던 예수님의 영인 진리의 말씀을 뜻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너희가 예수님의 영의 말씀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는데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낮은 차원의 육체적인 행위로만 마무리할 것이냐고 묻고 있습니다. 영의 말씀으로 시작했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의 빛을 비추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다가 율법주의자들의 주장에 미혹되어 심판받을 육신의 구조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 말하는 많은 괴로움은 수많은 핍박 속에서도 예수님의 영의 말씀을 듣고 믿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갔던 믿음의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시 갈라디아 성도들은 우상을 따르던 이방인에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했었기 때문에 자신의 민족에게서 핍박받았고 유대인들에게도 핍박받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말씀 앞에 자신의 모든 죄악들을 부정하고 깨트리며 십자가로 새롭게 되어지는 육신으로는 괴로운 시간을 지났습니다. 그런데 다시 율법주의자들에 의해 육신의 구조로 돌아간다면 지금까지의 수고와 괴로움이 모두 헛된 것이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오 절에서 다시 한번 성도들에게 영의 말씀을 주시고 죄인이었던 성도들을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대속의 능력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일이 율법의 행위로 하는 것인지 말씀을 듣고 믿어서 하시는 것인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이 많은 괴로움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그의 길을 갔던 이유는 율법의 행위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영의 말씀을 듣고 믿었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바울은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예로 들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길을 도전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시기 사백 년도 더 전에 율법 없이 의롭다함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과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가장 좋은 예였습니다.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를 믿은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함으로 따라갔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해 고향을 떠나 가나안을 향해 갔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로 정하신 것입니다. 바울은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를 부인하며 순종하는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의미가 포함된 말입니다. 이는 혈통을 중시하고 율법의 행위를 따라 유대인이 되어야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율법학자들의 다른 복음과는 정반대되는 진리의 말씀이었습니다. 팔 절부터 구 절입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미리 알고 아브라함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셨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방은 혈통적으로 유대인을 제외한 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지 않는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 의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을 미리 아시고 먼저 아브라함을 통해 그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모든 죄인들 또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복음을 전하셔서 이방인들이 아브라함이 갔던 길을 따라가며 믿음으로 의롭게 될 때 구원의 복을 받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구 절에서 아브라함과 같이 말씀을 믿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자들은 아브라함과 같은 구원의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율법주의자들에게 미혹되고 있는 갈라디아 성도들을 책망하며 믿음으로 영의 말씀을 받았던 경험을 상기시키고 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예로 들며 말씀을 믿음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의롭다함을 받는 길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이 말씀을 믿고 자기를 부인하며 그리스도의 길을 쫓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인 종교 행위만 하고 있지 않은지 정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초등학문의 수준에 멈춰 있는 헛된 믿음을 버리고 날마다 영의 말씀으로 충만케 되어 예수님과 아브라함이 나아가셨던 말씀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의롭게 되는 십자가의 길을 쫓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영원한 구원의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